반갑고요. 오늘 백영현, 사랑하는 우리 백영현 후보 이곳에서 또 개소식을 하는 모습에서 보니까 더욱더 당당하고 자랑스럽습니다. 제가 이 포천에 대해서 인연을 갖게 된 것은 2011년에 MBC에서 경기 인천 지사장을 초대를 처음으로 만들면서 초대 지사장을 맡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31개 시군을 다녔는데 포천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살고 싶은 도시다. 그래서 은퇴를 하면 여기 와서 살고 싶다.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단지 하나 그 서울을 오가는데 너무 교통편이 불편해서 접근성이 안 좋아서 상당히 그 점이 좀 문제가 있는데 지금 이제 포천 구리 고속도로도 생겼고 앞으로 우리 백영현 시장님이 7호선을 연장해서 또 직선 전철을 또 개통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좋아지고 저도 지금 거의 반 주민 상태로 여기에 이제 거처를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같이 포천 시민으로서 또 우리 백영현 시장님과 함께 포천시의 발전에 일익을 담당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우리 박찬종 어르신 그리고 우리 최춘식 의원님 감사드리고요. 다 같이 여기 우리 시의원, 도의원, 구의원 후보님들 다 같이 힘을 합쳐서 우리 백영현 후보와 함께 포천시의 미래를 열어갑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